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많이들 기다리셨죠? 제가 올 한 해 동안 읽은 책들 중에서 가장 좋았던 10권을 골라보는 시간입니다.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신난다는 저만의 책 시상식인데요. 올해에는 10개의 상으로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웃상, 밥상, 진지상, 하극상, 주상, 상견례 프리패스상, 감상, 구첩반상, 반가사유상, 대망의 대상까지 총 10가지의 상이 있는데요. 어떤 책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출간된 책이 아니라 제가 올해 읽은 책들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옛날에 나왔던 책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꾸준히 봐왔던 분들이라면 혹시 이 책이 상을 받지 않을까 예측을 하는 재미도 쏠쏠하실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웃상부터 출발을 해봅시다. 저를 가장 많이 웃게 했던 책은 바로 박연선 작가님의 여름,어디선가시체가 라는 책입니다. 이 작가님은요, 드라마 연애시대, 영화 동갑내기 과외하기로 <laughs> 유명한 작가님이라고 하시는데요. 연애시대의 작가가 이렇게까지 재밌고 코믹한 스릴러를 쓴단 말이야 라는 반전에서 시작을 하고 시골 할매 감성으로 키득키득 웃음이 빵빵 터지게 되면서 막판에는 범인이 이 사람이라고 하는 섬뜩하고 무서움까지 느낄 수 있는 정말 정말 재미있게 다양하게 재밌는 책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빌려와서 가방에서 꺼내서 앉은 자리 그대로 떠나지 않고 해가 질 때까지 싹 읽었던 책이에요. 그만큼 너무너무 재미있었고 제가 추천을 했을 때 다른 분들도 댓글로 이 책 읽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라는 평을 남겨주셨습니다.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도서관에 가셔서 바로 빌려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저를 먹여 살린 <laughs> 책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책에게 이 상을 부여했는데요. 스테디셀러, 베스트셀러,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소설 아몬드가 이 상의 수상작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신 소설이죠. 상대방의 감정을 내가 이해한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가를 잘 알게 해주는 일이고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강렬하고 선명하게 군더더기 없이 다가오는 점들이 정말 감탄스러웠던 그런 책입니다. 제가 요약을 잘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책 리뷰를 계속해서 봐주시는 이유가 되겠죠? 자, 제 자랑은 그만하고 다음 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밥상의 높임 표현이어서 다음이 나온 게 아니라 진지하게 읽었기 때문에 진지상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이 상은 배움의 발견에게 돌아갔습니다. 차라리 지어낸 얘기였으면 좋겠다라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꽉 막히다 못해서 광기에 가까운 가족 안에서 자라고 있었지만 자신이 원하는 삶의 모습을 찾아서 어려운 과정을 다 겪어온 타라 웨스트오버라는 실제 저자가 쓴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진짜 감동적이고 먹먹한 느낌을 주는 책이에요. 제가 리뷰 때문에 받아본 책이었는데 너무 좋아서 리뷰 영상도 만들었고 좋다고 다른 분들께 추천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읽을 수 있고 내 인생도 진지해질 것만 같은 책, 배움의 발견이었습니다. 궁금하셨죠? 하극상! 제가 올해 읽었던 책들 중에서 가장 막장 요소가 가득한 책입니다. 이 상은 아가씨와 밤이라는 기욤 미소의 소설에게 돌아갔어요. 2018년에 나왔던 책이고요. 저는 기욤 미소 스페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봤는데 표지는 아마 가장 예쁠 테지만 정말 막장 요소가 한국 아침 드라마 수준으로 나옵니다. 반전을 위해서 사용이 된 동성애, 절친인데 불륜이 일어나고 알고 보니까 배다른 형제가 나오고 몰래 숨어서 사랑을 하고 시체를 유기하고 나쁜 요소들은 다 갖고 왔죠. 주상전환합시오 할 때 그 주상입니다. 내가 왕이 된다면 어떤 책을 읽어야 될까를 생각하고 고른 책이에요. 우리의 불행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에 대해서 생각해볼 거리들을 던져주는 책입니다. 형평성, 정의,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은 사실은 지금 현재 모든 개개인인 걸까? 공정하다는 것, 더 나은 사회를 생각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해볼 거리를 던져주는데요. 주로 독일과 비교를 해서 보여줍니다. 독일이 무조건적으로 좋다, 흡수하자라는 식으로 읽는 게 아니라 한국의 모습을 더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 비교군으로 하나 가져왔다는 생각을 하시고 현재의 이 사회는 어떤 표정을 짓고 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돌이켜보기 좋은 책입니다. 단정하고 선하고 밝은 이미지를 우리는 상견례 프리패스 사항이라고 부르잖아요. 제가 생각한 이런 책의 이미지에 딱 맞는 책은 바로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라는 에세이입니다. 그림책을 읽고 사람들과 많은 것들을 나누는 작가님이 쓰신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그림책에는 이런 주인공이 등장하고 여기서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삶의 이런 부분들을 녹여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좀 잔잔하고 투명하고 예쁜 그런 모습들로 보여주십니다. 순수하게 참신하고 그래서 더 아름답게 느껴지는 그림책들의 요소와 이 작가님이 가지고 있는 따스한 마음, 올바른 마음, 이런 시선들이 느껴져서 굉장히 좋았던 책이에요.
감상은 말 그대로 감성적인 부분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책입니다. 시집을 골랐는데요. 이원하 시인님의 제주에서 혼자 살고 술은 약해요입니다. 책만 봤을 뿐인데 술에 취한 것처럼 분위기에 확 취하게 되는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청정한 그런 자연의 느낌이 확 오면서 그런 투명하고 예쁜 유리알 같은 시인님의 마음이 확 느껴져서 진짜 그냥 이걸 읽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확 뭐 하나 나사 풀린 것처럼 기분이 올라가고 정말 세상이 다르게 보이는 그런 신비한 힘을 가졌던 시집이었습니다. 영양소도 가득하고 배도 부르게 되는 그 이름 구첩반상에 해당하는 책은요, 위험한 과학책이라고 하는 제가 올 초에 읽었던 과학책입니다. 사실 리뷰용으로 받아봤는데 올해는 더 위험한 과학책이 나왔는데 원래 나왔던 위험한 과학책이 더 좋아서 이 책을 추천해드리게 됐어요. 뭔가 발상과 구성이 되게 좋았던 책입니다. 과학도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고 다 어려울 거라는 생각이 있는데 되게 엉뚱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되게 재밌게 해주는 책이에요. 그래서 다양한 분야를 어렵지 않게 골고루 알차게 읽어볼 수 있다는 점에서 구첩반상은 위험한 과학책에게 주기로 했습니다. 반가사유상 다들 아시죠? 생각할 점을 많이 던져준 책으로 제가 고른 책은 지금 또 혐오하셨네요 라는 책입니다. 제가 차별과 혐오에 대한 책 리뷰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혐오는 정말 일상 속에 파고든 부분이기 때문에 누군가 이렇게 의식적으로 일깨워주지 않으면 잘 느껴지지가 않는 부분이에요. 나는 별 생각 없이 한 몸짓이고 말투, 단어 선정인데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스트레스와 상처가 될 만큼 모멸감을 주는 그런 것들이 혐오가 일상 속에 뿌리 깊게 파고들어 있다는 거죠. 내가 당하는 입장이 아니면 문제라고 생각이 들지 않아서 더 문제가 되는 혐오에 대해서 알아보기 좋은 책이었습니다. 대상 후보가 됐었던 책부터 얘기를 드릴게요. 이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대상을 받게 되는 작품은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바로 베른하르트 슐링크의 더 리더 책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올해 너무너무 좋아하는 외국 작가라고 이미 여러 번 <laughs> 말씀을 드렸었죠. 단편소설도 굉장히 좋았고 영화도 좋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책 읽어주는 남자라는 이 장편소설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사람은 선택만으로 살지 않죠. 판단을 해야 될 때도 옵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돼요. 이런 괴로운 상황들이 어떻게 연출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남녀 간의 사랑이 굉장히 불탔다가 어느 순간 소중했다가 누군가를 외면하게 되기도 하고 누군가의 인생이 절절하게 무너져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되기도 하고 이런 정말 다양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과 사랑이 정말 골고루 담겨 있고 굉장히 여운이 길게 가는 소설이에요. 나라면 어땠을까를 계속해서 궁금증 가지고 생각을 하게 돼보기도 하고 이 사람이 이랬으면 다른 인생을 살았을까 하는 안타까움도 굉장히 길게 가는 편이고요. 이 당시에 역사적인 배경은 어떤 것이었길래 사람을 이렇게 바꾸어 놓았는가에 대해서도 정말 여러 가지로 여운이 길게 남는 책입니다. 에로틱하지만 기분 나쁘게 야한 선을 넘지 않고요. 그리고 법과 도덕이라는 무거운 소재를 가져오지만 현학적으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추악한 인간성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악몽에 막 나올 만큼 그렇게 소름 끼치게 나오는 편은 아니고요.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사랑의 장면을 잘 담아내기도 했고요. 독일 작가니까 가능한, 지금은 전쟁이 없는 세상에 살고 있지만 전쟁을 일으켰던 나라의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를 잘 드러내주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렇게 10권을 골라보니까 2020년이 갔다는 게 이제야 조금은 실감이 나는데요. 항상 좋은 책들이 많으니까 10권으로 고른다는 게 무의미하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제가 고른 10권, 그리고 여러분이 골라본 여러분의 베스트 10권 겹치는 게 얼마나 있는지 댓글로도 좀 알려주시고요. 제가 추천드린 책 올해는 갔지만 내년에라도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책 이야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랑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